안녕하세요, 소윤입니다. 예, 오늘은 날씨도 시원해지고 영양이 듬뿍 들어간 가을보리 크림 리조또를 준비해봤습니다. 저는 약간 프랑스식 리조또이긴 해요. 근데 보리를 또 추가하고 거기에 뭐 대추, 뭐 크림, 버터 같은 걸 또 넣어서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또 온 가족, 또 뭐 친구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요리를 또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네, 이제 요리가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어떻게 특별하게 플레이팅을 해놓고 나니까 음식이 되게 의미 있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일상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을 하니까 뭔가 저 자신에게 되게 의미 있는 음식이 되고, 이 의미 있는 음식이 되게 저한테 의미 있는 시간으로 다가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뭐 요리를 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요리를 배우고 이렇게 특별하게 플레이팅을 하는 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앞으로 제가 이렇게 럭셔리하게 플레이팅하고 뭐 예쁘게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제가 만든 요리 잘 먹겠습니다.
일단 보리밥 리조또예요. 다이어트 필요하신 여자분들 많으시죠? 저도 항상, 항상 죽을 때까지 여자들은 다이어트 필요하다고 하는데 다이어트 굉장히 좋은 음식이에요. 그러니까 실컷 먹을게요. <laughs> 맛있다. 와인도. 역시 프랑스 요리에는 와인이 빠질 수 없죠. 제가 와인을 좋아하는데 특히 화이트 와인 좋아해요. 그래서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 혈액순환에도 좋고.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. 연근. 맛있어요. 너무 팍 익는 것보다 팍, 푹이라고 할게요. 팍 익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아삭아삭한 식감? 오늘 리조또도 그렇고 튀김도 그렇고 이렇게 약간 혹시 소리 느껴지시나요? 이렇게 아삭아삭한 식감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개걸스럽게 먹나요? 우리 다 모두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고구마 튀김. 네, 저는 소금 간을 약간 했는데 조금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단호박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<laughs> 김치가 생각나네요, 좀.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한국 사람이니까 피클, 할라피뇨, 아니면 김치, 물김치 이런 거랑 곁들여 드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꼭 서양 요리다, 김치를 빼야 돼, 촌스러워 이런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김치도 예쁘게 플레이팅해서. 이 리조또의 장점은 시간이 좀 지나도 차게 먹어도 맛있다는 거.
와인 한잔하고. <laughs> 지금까지 가을 보리 크림 리조또와 사이드 메뉴로 튀김 만들어 봤고요. 제가 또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첫 영상이었는데 많이 부족한 점이 있었을 거예요. 그래도 좀 예쁘게 봐주시고요. 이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앞으로 또 알찬 영상 또 제가 많이 공부하고 여러분과 또 공유하면서 찾아올게요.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겠죠? 필수? 필수, 필수. <laughs> 네, 다음에 만나요. <laughs> 안녕.